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보리의 건강함을 가득 담은 효자원 보리국수. 밀가루 걱정 없이 부드럽고 쫄깃한 면을 즐기세요. 500g 2개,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 맛있는 식사 준비 완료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HACCP 인증 부산 밀면. 쫄깃한 면발과 깊은 풍미의 꿩 육수 10인분을 14,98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밀면을 넉넉하게 즐기세요. 3위입니다. 30년 전통 부산 면마을 밀면. 시원한 물밀면 10인분을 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면과 깊은 육수의 환상적인 조화. 지금 바로 시원한 밀면의 맛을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와, 시원하고 맛있는 더미식 메밀 비빔면 8개가 50% 할인. 13,600원에서 6,800원으로 득템 기회. 메밀의 풍미 가득한 비빔면을 저렴하게 즐겨보세요. 밀면도 생각나는 오늘 놓치지 말고 챙겨가세요. 1위입니다. 풀무원 춘천 메밀막국수 2인분. 시원하고 쫄깃한 면발에 반할 거예요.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막국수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5,980원에.